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스탈로치-매일수학 조티입니다. 우리 오늘은 여사건의 확률 두 번째 시간이고요. 오늘은 두 문제만 좀 간단하게 풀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동전을 세 번 던질 때 적어도 적어도가 나왔네요. 적어도가 나왔다는 얘기는 뭐다? 여사건으로 접근한다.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. 이 문제 우리 어떻게 푼다고 했죠? 맞습니다. 여사건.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된다. 적어도 앞면이 한 번 나온다는 것의 반대는 모두 뒷면. 모두 뒷면이 나오는 확률이죠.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경우는 하나밖에 없네요. 뒤, 뒤, 뒤. 딱 한 번이다. 그 다음에 전체 경우의 수를 생각해야 되겠죠? 전체 경우의 수는 어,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. 왜냐면 앞뒤가 다 나올 수 있으니까 여덟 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확률은 팔분의 일. 이 팔분의 일이라는 확률은요, 여사건의 확률입니다. 그렇다면은 우리가 구해야 되는 확률은 P는 팔분의 칠이 되겠다. 여덟 번 던지면 일곱 번은 적어도 앞면이 한 번 나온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쉽죠? 자, 다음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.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또 적어도 나왔습니다. 적어도 짝수가 한 번 나올 확률. 자, 이것도 적어도가 나왔으니까 우리 여사건으로 한번 접근해 봅시다. 짝수가 한 번 적어도 나와야 되니까 반대로 생각하면은 홀수가 나오면 되겠네요. 모두 홀수가 나올 경우. 모두 홀수. 여러분들 홀수에는 뭐가 있을까요? 음, 주사위니까 일, 삼, 오가 되겠다. 요 일, 삼, 오만 나와야 되겠죠. 그럼 홀수가 나오는 경우는 세 가지가 두 번입니다. 그래서 아홉 번이 되겠고, 전체 경우의 수를 따져봅시다. 전체 경우의 수. 전체 경우의 수는 여러분들 주사위는 여섯 가지가, 여섯 가지 숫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육 곱하기 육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요거를 음, 곱해주면은 전체 경우의 수는 서른여섯 번. 자, 확률은 삼십육분의 구네요. 약분하면은 사분의 일이 되겠다. 요 사분의 일이라는 친구는 여사건의 확률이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사분의 삼이 되겠다. 네 번 하면은 세 번은 적어도 짝수가 한 번 나온다는 확률이 나오네요. 자, 우리 여기까지가 여사건 문제였고요. 어, 우리 다음 시간에는 다른 종류의 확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!